나는 굴참나무입니다. 껍질을 벗겨도 죽지 않는 나무. 지금은 화전민들이 없지만 화전민들이 살던 너와집, 지붕을 이을 때 껍질을 벗겨서 썼던 굴참나무입니다. 10년 벗긴 지 10년 후에 또 벗길 수 있다고 하고 그렇게 세 번까지 벗겨서 쓸 수 있다는 나무. 굴참나무 군락지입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죽어서 나무가 되고 싶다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살아 천년, 죽어 천년, 주목이 되고 싶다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일편단심 민들레? 아니, 일편단심 민들레는 아니고, 절개와 기계를 상징했던 낙락장송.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금강소나무가 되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만은, 바부탱이님께서는 껍질을 벗겨도 죽지 않는 굴참나무가 되어 굴참나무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의 산하가 풍요롭습니다.